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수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우리 영혼의 양식을 드시는 모든 분들에게 아, 뭐 이렇게 특별한 거가 아니더라도 아, 우리가 이렇게 매일같이 먹는 우리 영혼의 밥을 통하여서 오늘 또 하루를 이렇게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잘 아, 지탱할 수 있는 아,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에스라 우리는 오 장 우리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멘. 아, 바벨론에서 포로로 수십 년 동안 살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총으로 말미암아 귀국하여서 아, 초막절 절기를 잘 지키고 또 성전 건축을 위한 기초 작업을 잘 할 때만 해도 아, 이제 조금만 있으면 아, 모든 성전 건축이 다 아, 마무리가 될 것이고 아, 그리고 나면 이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거라는 아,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그곳에 살고 있던 어, 사람들이 이 성전 건축을 아주 집요하게 반대했습니다. 아, 고소, 고발, 아, 뇌물 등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서 아, 그것을 반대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악은 늘 이렇게 집요합니다. 아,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은 더 이상 진전되지 못하고 아, 중단되었고 또 성전 건축에 대한 어떤 열정과 생각은 아, 시간이 점점 지나가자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또 점점 희미해져 갔고 아, 기억 속에서 예, 멀어져 갔을 겁니다.
아, 뭐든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중단이 되면, 이렇게 중간에 중단되었다가 다시 시작하려면 처음보다 더 힘이 듭니다. 예, 하다가 멈추면 어떤 그 열정만 깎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특히 믿음의 영역에서 우리의 영혼이 그런 일을 당할 때 굉장히 큰 영향을 받습니다. 아, 우리 속에 믿음의 열정을 아, 잃어버리면 아, 그 자리를 다른 것들이 이렇게 채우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아, 예를 들어 어, 이렇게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예배에 빠졌습니다. 아, 처음에는 아주 큰 일이 난 것처럼 하나님께 죄송하고 앞으로는 꼭 아, 주일 잘 지켜야지 다짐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게 한 번, 두 번, 뭐 계속해서 이렇게 빠지다 보면 어느샌가 아, 다시 이렇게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이상하게 어렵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약간 아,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언제든지 내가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 물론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우리의 과거나 잘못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늘 넉넉하게 받아주십니다. 아, 그러나 문제는 아, 그분이 나를 받아주시냐 아니냐, 아, 이게 아닙니다. 아, 우리가 그렇게 돌아갈 수 있느냐 아니냐, 아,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아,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마음 먹어지는 것이 과연 쉬울까요? 우리의 영성은 하루아침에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그것이 완전히 내 안에 이렇게 나와 함께 움직여져야 합니다. 멈추면 그것으로 굉장히 아주 큰 후퇴가 있습니다. 하던 것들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영성입니다. 예배도 말씀 묵상도 기도도 지속되어야 합니다. 별 이렇게 뭐 특별하지 않아도, 어려움이 생기지 않아도, 또 때로는 이렇게 충만한 어떤 느낌이 없어도 나의 기도와 예배, 말씀 묵상이 계속되어져야만 합니다. 멈추면 돌아오기가 이게 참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이제 십칠 년의 그 공백을 깨고 유다 백성들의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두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이렇게 증거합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아, 이 두 사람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였습니다. 이 두 선지자가 유다 사람들의 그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우는 그러한 나팔을 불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신앙생활 하던 사람이 뭐 어떤 일로 인해서 넘어져서 낙심해 있다면 그를 일으켜 세우는 유일한 힘은 오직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두 선지자가 선포하는 말씀들이 잠자고 있던 유대인들의 영혼을 깨웠습니다. 성전 재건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든 그 터전을 정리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한마디로 원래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기꺼이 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십칠 년 동안이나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운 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그들에게 선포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이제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이 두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곧바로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것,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쿰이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 되게 유명한 사건이죠. 우리 그 소, 잠들어 있던 소녀를 깨우실 때 소녀야 일어나라 하셨을 때 달리다굼 하는데 그때 그 마지막 단어가 바로 굼입니다. 아, 그런데 이 단어는 단지 그냥 이렇게 몸이 기립했다, 일어났다 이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새로운 일을 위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 라고 할 때 그건 단지 이렇게 기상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마음속으로 결단한 것을 실행하는 첫 발을 내딛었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아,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이 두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진 말씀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일을 결단하고 실행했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아, 이 결단의 발걸음은 십칠 년 만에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아, 스룹바벨과 예수아, 즉 아, 지도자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받아들여지고 아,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도자들이 힘을 내자 백성들도 돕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나 이때도 역시 영적인 공격이 또 다시 시작이 됩니다. 마귀가 방해하려고 합니다. 왜 다시 성전과 성곽을 건축하냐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아, 그런데 이전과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위로함을 받았던 사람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강해져 있었습니다. 아, 오늘 오 절 말씀. 하나님이 유다 장로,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아, 말씀으로 이렇게 새롭게 일어난 자들은 이렇게 강해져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우리는 안 된다 이렇게 포기하고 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었고 그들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붙잡은 그들을 돌보시, 돌보시고 지켜주셨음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아, 오늘 우리들도 누구나 예외 없이 영적인 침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어느 순간 마음이 가라앉고 어려움이 생기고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의기소침해지고 사람들을 피하여서 이렇게 잠수를 타기도 합니다. 아, 물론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혼자만의 깊이 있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숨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예, 귀를 열어야 합니다. 예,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져야 합니다. 예, 또한 입을 열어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기도를 요청해야 합니다. 함께 서로 서로 이렇게 도와주고 협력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진짜 모습입니다. 아, 교회가 이 땅에 필요한 이유입니다. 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어, 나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채워줄 아, 동역자들을 만나고 아, 또 그런 사람들을 만들고 아, 또 그런 사람이 되고 아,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하여 힘을 내는 아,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아, 저들의 잠들어 있던 영혼을 하나님의 말씀이 깨웠습니다. 아, 저희들도 어, 때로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많이 가라앉고 또 영적으로 침체기에 빠질 때가 있는데, 그러할 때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또 서로서로 함께 기도로 사랑으로 어, 함께 돕고 또 함께 같이 모두가 일어설 수 있는 아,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